여러분, 정말 믿기 힘든 소식이 하나 전해졌습니다. 디지털 자산 OES가 글쎄 중국의 거대 국영은행에서 현금으로 떡하니 인출됐다는 거예요. 오늘은 이 사건이 도대체 어떻게 가능했던 건지, 그리고 이게 앞으로 시장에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한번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내용이에요. 디지털 자산 OES가 중국의 4대 국영은행 중 하나인 바로 그 중국은행에서 그것도 합법적으로 현금화가 됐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금융통제가 엄청나게 엄격하기로 유명한 곳이 중국이잖아요. 바로 그런 곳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 자체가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미스터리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당연히 이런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죠. 아니, 어떻게 디지털 자산이 국가가 꽉 쥐고 있는 은행 시스템을 통해서 법정화폐로 나올 수가 있었을까요? 그 복잡해 보이는 과정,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씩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제일 궁금한 부분이죠. 그래서 대체 어떻게 디지털 자산이 현금으로 바뀌었냐는 거죠. 그 구체적인 인출 과정을 지금부터 단계별로 한번 쭉 따라가 볼게요. 와, 과정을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꽤 복잡해요. 보세요. 일단 OES가 DSP라는 걸 통해서 유로로 바뀌고요. 그 다음엔 이 유로가 다시 디지털 자산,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이게 마스터카드에 충전이 돼요. 그걸로 홍콩에서 홍콩 달러를 뽑고 마지막으로 이 홍콩 달러를 위안화로 합법적으로 환전하는 무려 5단계 구조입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여러 단계를 거쳤을까요? 간단히 말해서 디지털 세상의 돈을 국경도 있고 규제도 빡빡한 현실 세계 금융 시스템으로 안전하게 가져오기 위한 아주 정교한 다리가 필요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를 진행한 관계자들이 엄청나게 강조한 게 있어요. 이 모든 과정이 안전하고 안정적이고 또 합법적이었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우리 기술 좋아요 이런 테스트를 넘어서 보세요. 규제 당국도 문제 삼지 않을 만한 길을 우리가 찾아냈습니다 하는 어떤 자신감의 표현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번엔 가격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테스트, 과연 얼마에 진행이 됐을까요? 지금부터는 이번 사건을 둘러싼 구체적인 수치들을 보면서 어디까지가 팩트고 어디부터가 그냥 떠도는 소문인지 한번 명확하게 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우선 기준점부터 잡고 가죠. 지금 OES 플랫폼 안에서 공식적으로 거래되는 가격, 그러니까 시정가는 314에서 320 사이라고 해요. 이게 바로 일반 참여자들이 보통 알고 있는 가격인 거죠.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이겁니다. 이번 은행 인출 테스트에는 무려 358이라는 가격이 적용됐어요. 시장가보다 거의 10% 이상이나 높은 가격이잖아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아마도 이번 테스트가 그냥 돈 뽑히나 안 뽑히나 해보는 그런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OES의 가치를 훨씬 더 높게 쳐주는 어떤 특정 파트너하고 진행된 거래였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사실과 루머를 아주 명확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테스트에서 358이라는 가격이 적용됐다? 이건 공유된 팩트가 맞아요. 하지만 앞으로 가격이 매달 쑥쑥 오를 거다. 이건 아직 확인되지 않은 그냥 시장에 떠도는 기대감 섞인 소문, 즉 루머일 뿐이라는 거죠. 혹시라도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이 둘을 구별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번 테스트 성공을 발판 삼아서 OES는 앞으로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을까요? 앞으로의 공식적인 계획은 뭔지, 그리고 그걸 뒷받침할 만한 기술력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타임라인을 보니까 꽤 명확한 로드맵이 보이네요. 2025년 12월에 개인 테스트 성공했죠. 이걸 시작으로 바로 다음 달 2026년 1월 중순에는 판매자랑 회원들을 대상으로 훨씬 더 큰 규모의 전체 패키지 테스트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2026년 한 해 전체를 OES 생태계를 확 키우는 아주 중요한 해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야심찬 계획들을 뒷받침하려면 기술력이 있어야겠죠. OES 시스템이 1분에 처리할 수 있는 거래량이 무려 14만 건이라고 합니다. 14만 건. 이 정도면 웬만한 대규모 글로벌 결제 시스템하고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수준이거든요. 앞으로 생태계가 커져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핵심 기술력을 갖췄다고 말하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한 이 모든 사건의 중심에 있는 OES, 얘의 정체는 도대체 뭘까요? 최근에 벌어진 일들에서 잠시 한 발짝 물러나서 OES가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그 본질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OES가 스스로를 정의하는 걸 보면 이게 꽤 흥미로워요. 그냥 물건 살 때 쓰는 디지털 화폐가 아니라는 거예요. 법적인 규제를 다 지키는 디지털 금융자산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보통 익명성을 내세우는 다른 코인들이랑은 완전 다른 길을 가겠다는 거거든요. 처음부터 아예 제도권 금융 안으로 들어가겠다는 의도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핵심 원칙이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모든 사용자는 무조건 실명 인증. 둘째, 자금 세탁 방지 규정 준수. 셋째, 각 나라의 법과 규제를 따른다. 어때요? 이건 규제를 어떻게든 피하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규제 안으로 정면으로 들어가겠다는 아주 명확한 전략으로 보이죠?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할 텐데요. 결론으로 가기 전에 우리가 지금까지 다룬 이 정보들이 어떤 성격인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이 소식을 전한 쪽에서도 스스로 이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오늘 내용에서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커뮤니티에서는 엄청나게 흥분할 만한 소식인 건 맞지만 이 모든 건 아직 공식 발표가 아니라는 거. 어디까지나 테스트 단계에서 나온 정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과연 2026년에 OES는 정말 디지털 금융의 새로운 길을 여는 그런 선구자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모든 이야기들이 그저 확인되지 않은 하나의 해프닝, 그냥 루머로 남게 될까요? 그 답은 오직 시간만이 알려주겠죠. 여러분, 디지털 자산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복잡한 거래소, 막 변동하는 시세, 이런 것들이 먼저 생각나실 텐데요. 그런데 만약에요, 여러분이 가진 그 디지털 자산을 바로 집 앞 은행, ATM에서 현금으로 쏙 뽑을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이게 정말 불가능해 보였던 일인데 현실이 됐습니다. 오늘 디지털 자산의 판도를 바꾼 OES의 엄청난 소식 제가 제대로 파헤쳐 드릴게요. 자, 한번 진지하게 상상해 보세요. 내가 가진 디지털 자산을 우리가 매일 쓰는 바로 그 은행 ATM 기계에 가서 현금으로 인출하는 장면을요. 아마 대부분 속으로 에이, 그게 어떻게 가능해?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게 진짜 가능해졌습니다. 바로 2025년 12월 23일 OES라는 디지털 자산이 중국 4대 은행 중 하나인 중국은행에서 법정화폐로, 그러니까 진짜 돈으로 인출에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건 그냥 뭐 컴퓨터 시뮬레이션 같은 게 아니고요. 실제 상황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이게 그냥 시스템상으로 성공 메시지가 떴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한 관계자가 직접 마스터카드를 손에 들고 ATM 기계로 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진행한 거고요. 이 모든 절차가 정말 안전하고 또 합법적이라는 걸 몸소 증명해 보인 거죠. 이걸로 신뢰도에 그냥 쐐기를 박아버린 셈입니다. 자, 그럼 이 과정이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이게 생각보다 정교한데요. 마치 우리가 해외여행 가서 환전하는 거랑 비슷해요. 먼저 OES가 국제적으로 널리 쓰이는 유로로 바뀌고요. 이 유로는 송금하기 편한 USDT라는 다른 디지털 자산으로 한 번 더 변환됩니다. 그리고 이 USDT가 마스터카드에 딱 충전이 되면 홍콩에 있는 ATM에서 홍콩 달러로 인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홍콩 달러를 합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최종 통화인 위안화로 바꾸는 겁니다. 와, 정말 디지털 세상과 현실 금융을 잇는 아주 정교한 다리 같지 않나요?
바로 이 지점에서 OES가 우리가 흔히 아는 다른 암호화폐들과는 근본적으로 왜 다른지가 드러납니다. 보통 암호화폐 하면 규제도 없고 누가 누군지 모르는 익명성에 가격 변동도 엄청나잖아요. 그런데 OES는 정반대예요. 법규를 철저히 지키고 실명 인증을 기반으로 하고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설계됐거든요.
바로 이 차이점, 이게 제도권 은행의 문을 열게 만든 결정적인 열쇠였던 겁니다. OES가 가진 신뢰는요, 딱 이 세 가지 기둥 위에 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째, 모든 사용자에 대한 실명 인증. 둘째, 불법적인 돈의 흐름을 막는 자금 세탁 방지 시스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법률 및 규제 준수. 이렇게 탄탄한 기반이 있었기 때문에 은행 ATM에서 현금을 인출하는 정말 전례 없던 일이 가능했던 거죠. 근데요, 여러분, 중국은행에서의 성공은 사실 거대한 계획의 첫걸음에 불과합니다. OES 생태계는 벌써 다음 단계를 향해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 바로 전체 패키지 출금 시험이라는 건데요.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앞으로의 속도감이 느껴지실 겁니다. 2025년 12월 23일 역사적인 첫 인출이 성공했죠. 그런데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2026년 1월 중순부터는 상인과 회원을 대상으로 한 공식적인 전체 패키지 출금 시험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걸 시작으로 2026년은 OES 생태계가 정말 폭발적으로 커지는 한 해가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가격일 텐데요. 지금 플랫폼에서 OES는 314에서 320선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곧 시작될 테스트 기간에는 358까지 오를 거라는 기대 섞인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 이 정보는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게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이 정보를 공유한 출처에서도 이건 공식적으로 확인된 게 아니고 모두의 참고를 위해 객관적으로 말씀드린다고 명확하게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장에 떠도는 기대감과 공식 발표는 우리가 신중하게 구분해서 받아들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이런 야심찬 계획과 실제 거래들이 다 가능한 걸까요? 이 시스템을 움직이는 진짜 힘, 그 엔진에는 과연 어떤 기술이 숨어 있는 걸까요? 그 해답은 바로 이 숫자에 있습니다. 분당 14만 건. 이게 바로 OES 시스템의 처리 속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엄청나게 많은 거래가 한꺼번에 몰려도 시스템이 다운되거나 버벅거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모든 결제와 정산을 처리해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 강력한 기술적인 안정성, 이게 바로 OES가 가진 자신감의 근원인 셈이죠.
자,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하나씩 맞춰지는 느낌이죠? 제도권 은행에서의 성공적인 인출, 곧바로 시작될 대규모 테스트, 그리고 이 모든 걸 뒤에서 든든하게 받쳐주는 강력한 기술 기반까지. 모든 증거가 바로 2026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OES 생태계가 본격적으로 날아오르는 한 해가 될 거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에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과연 OES는 이 불확실성 가득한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법과 규제라는 테두리 안에서 신뢰를 먹고 자라는 새로운 성공 모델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2026년 OES가 디지털 금융의 새로운 상징이 될 수 있을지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